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일려입니다. 풍수지리는 바람과 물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풍수에서 바람과 물을 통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바로 진혈입니다. 바람과 물은 진혈을 찾기 위한 도구로 물을 제대로 이해한다는 것은 풍수 공부 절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태백시에 있는 한강의 발원지인 검룡소와 낙동강의 발원지인 황지연못을 배경으로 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이미지는 한강 발원지 검룡소로 흥미로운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서해 이무기가 용이 되기 위해 강을 거슬러 올라와 검룡소 아래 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무기가 아직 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연못을 검룡소라 하였답니다. 검룡소는 하루에 약 2000톤의 용천수가 솟아나며 사계절 내내 일정한 수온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풍수지리에서 명당 앞에 샘솟는 물을 진응수라고 하는데 검룡소를 풍수에서 요구하는 진응수라고 할 수 있을까요? 보시는 이미지는 낙동강의 발원지 황지연못입니다. 이곳에는 황부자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욕심 많은 황부자가 시주를 구하러 온 노승에게 쇠똥을 퍼주며 망신을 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황부자의 며느리가 시아버지의 잘못을 대신해 쌀 한 바가지를 시주하며 노승에게 속죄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노승은 황부자 집에 재앙이 올 것을 예고하며 며느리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고 따라오라고 했답니다. 그러나 천둥번개가 치는 순간 며느리는 결국 뒤를 돌아보았고 그 결과 며느리는 돌이 되었으며 황부자의 집은 땅속으로 가라앉아 연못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황부자는 이무기로 변해 이곳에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황지 연못은 세 개의 연못으로 이루어졌는데 상지, 중지, 하지입니다. 그중 상지는 하루에 약 5,000톤의 물이 솟아나는 곳으로 황부자가 살았던 집터라고 합니다. 상지는 검룡소와 마찬가지로 땅속에서 솟아오르는 용천수입니다. 그러나 진응수로서의 가치를 논할 때 검룡소와 황지연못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계수즉지입니다. 검룡소와 황지연못 모두 용천수일지라도 계수즉지를 실현한 황지연못만이 진응수입니다.
풍수지리의 바이블이라고 하는 장경을 보면 생기는 물을 만나면 멈춘다는 의미의 계수즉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을 문자 그대로 해석한 나머지 작은 도랑이나 강물을 만나면 생기가 멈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생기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물을 만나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수즉지를 실현하는 에너지, 즉 수기를 만나 멈추는 것입니다. 계수즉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물과 수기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이 둘은 결코 같은 것이 아닙니다. 물은 화학적 H2O의 형태이지만 수기는 그것과는 다른 에너지입니다. 강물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물이 흐르는 경로, 즉 지형적 요소는 강이라고 하고 그 경로를 따라 흐르는 물을 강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생기는 지질학적 형태인 강 때문에 멈출까요? 아니면 도도히 흐르는 강물 때문에 멈출까요? 이 질문은 계수즉지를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은 흐르는 강물에 의해 생기가 멈춘다고 알고 있고 그것을 계수즉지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만약 흐르는 강물 때문에 생기가 멈춘다고 한다면 생기는 수위에 따라 진행하기도 하고 멈추기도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홍수가 나면 생기의 진행이 막히고 가뭄에 강바닥이 드러나면 열린다는 것과 같습니다. 수량에 따라 생기의 진행과 멈춤이 결정된다는 것은 뭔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정리하자면 물 자체가 아니라 지질학적 형태에서 발산하는 수기에 의해 계수즉지가 실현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기는 강도 건너고 심지어 바다도 건너갑니다. 섬지방에 진혈이 존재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국세에 형성된 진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진혈을 찾고 수기처를 확인하는 것이 순서인데 오늘은 수기처인 황지연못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황지연못 상지가 명당에 존재하는 진응수입니다. 연못에서 여기가 들어오는 방향을 찾으면 을방에서 생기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따라가다 보면 이 국세의 생기는 시장 뒤에 있는 산에서 내려와 농협 앞에 있는 황지연못 출입구 근처에서 양택진혈을 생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화해설사에 의하면 이 지역은 석회암지대로 건축하기 위해 땅을 파면 어디 할 것 없이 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역의 특성상 양택진혈에서 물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은 풍수적으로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산 좋고 물 좋은 태백을 배경으로 계수즉지에 관해 설명하였습니다. 진혈의 완성은 계수즉지를 실현하는 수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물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진혈을 바라보는 눈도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